안녕하세요, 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플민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펭귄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요, 어, 세소녀의 이야기라고 베이비돌과 골드라벨의 그 합, 합작, 합작인 드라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냥냥냥냥.
네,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재밌게 봐주세요. 재밌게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구독도 저, 저 리에와 펭귄이님하고 그 애플민트님한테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나의 대왕 조기. 나의 누, 누 텔레비전.
네, 그러면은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저희 벨은 앉혀놨고요. 자, 앉으세요, 인형들은.
준비, 시작!
자,
딸랑, 나왔어!
왔다.
있잖아.
응.
벨은 아직, 아니, 엘은 아직 안 왔어?
그러게, 엘 오늘 또 지각인가? 일단은 학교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있잖아.
응.
아, 잠시만.
그,
어.
새로 생긴 옷가게 있잖아.
어, 맞아, 맞아. 거기는 왜?
오늘 가자고, 어?
딸랑.
맞대! 엘, 여기야, 여기!
그러게.
아, 근데 오늘 학교 마치고 여기 가면 어떨까?
응!
거기는 왜?
여기가 내가 말한 그 새로 생긴 옷가게야.
어, 그럼 거기 한번 가볼까? 요즘에 옷이 좀 뚝 떨어져서 말이야.
그래, 그럼 가보자.
띵동댕동 쉬는 시간. 어, 아까 말한,
우리 학교,
아, 얘는 쉬는 시간만 돼도 또 자습을 했다. 이번엔 아이패드로.
아, 근, 응.
있잖아, 있잖아. 우리 수업 마치고 가자, 그럼. 오늘 학교 마치고.
그러자. 근데 말이야, 문제가 하나 생겼어. 나 오늘, 어, 우리 아빠가 아는 꽃집 있잖아. 거기서 발견된 게 있는데, 이 인형 있는데, 인형 내가 가질 거야. <laughs> 장난이고, 아무 일 없어.
원래 너 예전부터 있었던 인형이잖아.
그러니까 장난 좀 쳐봤다니까.
그래. 일단은 학교 마치고 보자.
그래. 같은 반이잖아. 학교 마쳤다. 우리 그러면 이제 가야 되겠다.
어, 엘 또 안 왔어.
잠만.
아니,
아우, 저 도대체 자습을 언제까지 하는 거야.
아, 빨리 와.
아.
프랑스어 공부하고 있었나? 너 무슨 공부하고 있는데 이번엔?
어, 이번엔 프랑스어 공부라니까.
야, 도대체.
그 공부, 어, 우리 학교 마치고 만나기로 한 거랑, 어, 그거랑, 그
알았어. 그럼 너희
아이씨!
마치고 뭐가.
삼각관계다 이제.
얘는 얘는 어 도서관 나오자마자 르르르 하면서 일 층으로 달려와, 달려 내려왔다.
너 잘, 야, 너 약속 시간 늦었잖아.
느리네. 너 느리네. 나는 어 삼 층에서 니랑 같이 내려왔는데 내가 먼저 내려왔는데.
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공부, 우리보다 공부가 더 중요한 거야?
맞아.
어?
응?
룸메이트인데.
우정을 깨기 싫으면은 다음부터 우리가 만나, 만나자고 할 때는 공부는 사양하기. 알았냐?
알았어?
입술이나 물지 마!
그럼 이제 삼각관계 빠이빠이. 우리 먼저 간다.
바이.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가는 거 아니거든.
따라가지 말라고! 그럼 우린 다른 교문으로 가자.
그래.
턱턱턱턱 다른 교문.
이, 아, 여기다.
다른 교문.
여기가 더 빠르지롱.
슉, 나왔다. 후, 드디어 바깥으로 나왔네. 우리 그럼 아까 전에 약속했던 옷가게로 갈까?
그래, 지금 가자.
그래, 얼른 가자.
그래, 얼른 가자.
옷가게. 잠시만, 잘 안 보이시죠?
아줌마.
딸랑.
네가 소리 좀 내주라.
싫어. 나 아줌마 소리 못 내.
아줌마 소리 안 내면 되잖아.
딸랑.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어, 저희가요.
저 옷, 옷 사러 왔어요.
어, 옷, 요즘에 옷 입을 게 없어서요.
어, 여기 이쁜 거 많이 있다. 한번 골라봐도 되죠?
네, 한번 골라보세요.
우와, 이 티셔츠 이쁘다.
음, 아, 예쁜 거 많다.
난 이 노란 티셔츠.
난 이거. 음, 잘 안 보여.
음, 요건 어떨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우와, 요것도 이쁘고. 아, 이거 제가 아까 전에 뺐던.
어, 그러면 난 이 조끼랑 이거랑 잘 맞는데? 그럼 난 이걸로 결정.
치마는 뭐 입지?
치마는 니네 집에 이쁜 거 있잖아. 잠깐만.
음,
잠만 기다려봐.
요거랑 비슷하게 생긴 거 말이야?
어, 니네 집에 있잖아. 잠깐만.
아니다, 요 옷가게에 혹시 있는지 물어보면 되잖아.
잠깐만.
음,
음,
야, 여기서 이거 산다 하자, 그 치마.
정말,
어,
음,
이 집에 없었어?
어, 그러면은 난 이걸로 결정. 탈의실에서 옷 입고 올게.
아, 언니,
탈의실.
어,
이거 다 합쳐서 얼마예요?
이것도 어울린다.
그거요? 어, 삼천 원이요?
음,
네, 그럼 탈의실에서 한번 입고 올게요.
예.
네.
요거, 여기 타, 털이 빈 거 있어요?
탈의실 딱 세 개입니다.
네, 그럼 저쪽에 있는 거예요?
네, 저쪽에.
네, 좀 쓸게요.
네. 어, 일단은.
탈의 중.
아, 다 됐다. 어, 좀 괜찮은 듯? 오, 괜찮네.
어, 괜찮다.
나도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
얘들, 어, 그렇네. 어, 밑에 치마 바지, 아, 치마 밑에 치마네?
치마 밑에 치마라니.
맞잖아, 치마 밑에 치마. 이거 치마 아니야?
음, 맞긴 맞지.
<laughs> 그러면서 뭐 다른 척하기는.
그럼, 그럼 한번 자연스러운 우리 포즈 한 번씩 지어보자.
아니, 난
다이브처럼.
잠깐만, 내가 안 나왔잖아.
알았어.
네가 빨리 나오면 되잖아.
신발을 입고 있으니까 가지.
다 입으셨.
신발을 이미 신고 있었으면 됐었잖아.
나는 스타킹을 신어야 됐기 때문에 그렇다고.
뭔가 너 팬티 보니, 보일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아.
마침 저기에 창문에서 남자애들 줄줄이 붙어있는데 말이야.
야, 거짓말하지 마. 남자애들 한 명도 안 붙어있는데 무슨 소리야.
맞아.
여자들 지나가는 거 다 남자애들이야.
다 있죠?
나 이제 마지막 옷 입고 있으니까 기다려.
이걸로 다 살펴보면 다 남자야, 여자들이.
뭔 소리야. 아무도 없어. 텅 비었어.
맞아.
길거리에 다 있거든.
그건 길거리고.
하하. 나 다 입었어.
아, 근데 탈의실인데 어떻게 모였어, 팬티?
다 입으셨어요?
네, 다 입었어요.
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어, 여기에 좀 묶어야겠어요.
네, 그건 앞으로 묶으셔도 되고요. 뒤로 묶으셔도 돼요. 그게
피씨를 위해선 뒤로 묶을게요.
네. 음, 여름이라 그런지
너 그러다가 넘어지겠다.
이거는 정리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자, 아이고, 괜찮으세요?
뾰! 아야. 예.
음, 완벽하네요.
하양. 뭐 하냐?
그럼 저부터 낼게요, 돈요. 얼마예요? 네, 그거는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요, 여기,
저 이거 합쳐서 이천 원이에요? 이것도?
여기요, 돈 내고.
아, 근데 이거 사천 원밖에 없는데?
네, 감사합니다.
언니야, 어떻게 사? 몇천 원이나 냈는데.
감사합니다. 나 먼저 나가 있을게.
여기요. 여기요, 이천 원이요.
그, 그거는요, 음, 아, 네, 이천 원 맞습니다. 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그곳은요, 이거 이천 원.
나 먼저 나가 있을게. 얜 뒷문으로 나갔음.
네, 사천 원입니다.
여기요. 이거는, 이거는 다 제, 제 용돈이에요.
네.
아, 오늘 정말 마음에 드는 돈, 마음에 드는 옷 샀어.
맞아.
나도.
평생 동안 그 원피스는 입을 순 없잖아.
아, 우리, 어, 네, 우리 집 가서, 우리 집 가서,
그니까. 어때?
야,
어, 패션놀이 해볼까?
무슨 소리야. 나 숙소 가야 되는데, 내 숙소.
야, 우리 이거 댄스 타임 있잖아, 오늘.
그, 어?
빨리 가야 돼.
나 오늘 댄스 타임 없는데? 나 오늘 그 숙소에 가서 방 청소해야 돼.
나 이 옷,
그럼 안녕.
야, 잠깐만!
왜?
오늘 긴급 댄스 타임 만들었잖아, 사장님이.
나 댄스 안 하는데.
누구는 꼭 하라 했어. 응.
안 할 거야!
치, 친구는 꼭
해야 돼.
갔다.
끌고, 끌고라도 오랬어.
맞아. 빨리 가자. 얼마나 재밌는데 거기서 맛있는 간식도 주는데.
싫어. 아, 그런 애교 때문에 봐줄 수 없다. 알았어. 이 편에서 봐요.